검색의 종말, 요즘 여러분들이 뉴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멘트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애드센스를 키워드 유입으로 하실 때 검색 유입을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검색 유입을 통해서 저희가 트래픽을 이제 가져올 수 없으면은 이제 애드센스는 망한 건가? 본질님, 저는 이제 애드센스를 하면 안 되나요? 저는 이제 막 강의를 결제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을 정말 저한테 많이 주셨습니다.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저의 생각과 그 다음에 앞으로 저희가 이런 방향성에 대해서는 이제 어떻게 좀 대처를 할 수 있는지 여러 가지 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애드센스라는 걸 통해서 더 가치 있는 일들을 하실 수 있게 제가 옆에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삼성 뉴스룸에서 하나의 이런 기사 같은 것들을 제가 하나 들고 와봤는데, 여기 헤드를 보시면은 검색의 시대 지고 추천의 시대에 뜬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재밌는 게 하나 있거든요. 여기서 보시면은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육일이에요. 사실 이렇게 똑똑하신 분들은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변할지, 트렌드가 어떻게 변할지 거의 다 대부분 알고 계셨을 거예요. 실제로 이제 네이버에서 개편이 시작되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체감을 할 수 있을 텐데, 사실 이 얘기는 예전부터 나왔던 얘기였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저는 이 단어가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뭘 아는지 가늠하지 못하는 현대인, 갈수록 검색을 어려워한다라고 여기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공감을 하는데요. 정보화 시대에 들어오면서 우리는 다양한 정보를 쉽고 무료로 접할 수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너무 내용이 방대하다 보니까 내가 이 내용이 지금 필요한가? 이건 정말 나한테 도움이 되는 자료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구분하는 능력이 점점 점점 떨어지기 시작했고, 여기에 맞춰서 아, 그러면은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내가 너한테 맞는 거를 내가 찾아서 추천을 해줄게. 이런 것들이 급부상을 했었죠. 그래서, 그래서 결국 사실 추천형 피드가 나와야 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히 나와야만 했던 그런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형으로 이제 앞으로 계속 쭉쭉쭉쭉 이렇게 포털들이 변화를 할 건데, 이걸 보시면은 음, 영어로 좀 돼 있긴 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구글 디스커버가 이천십팔 년도에 어, 런칭이 됐다라고 여기 내, 얘기가 나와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아는 그 홈피드, 흔히 말하는 홈파는 사실 구글 디스커버를 어떻게 보면 모방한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이천십팔 년도에 나왔었죠. 그래서 이 당시에 구글 디스커버를 통해서 수익하셨던 분들은 아마 떼돈을 버셨을 겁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제 구글이 먼저 진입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한참 뒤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쯤에 네이버가 추천하는 앱으로 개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기사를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인데 내달 이일 날 출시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십일월 이일쯤 여기 보시면은 다음 달 이일에 정식 출시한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 어떻게 보면은 당연히 지금쯤 나와야 됐던 수많은 것 중에 하나인 일 뿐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렇게 검색도 지금 저희가 노출시키기가 원래 어려웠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추천으로 넘어가 버리면은 아무래도 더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네이버 검색에서 이번에 또 새로 공지를 하나 하게 됩니다. 여기는 조금 여러분들한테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중요한 부분만 여기 얘기를 하면은, 신뢰도가 높은 출처의 문서들은 상단 통합 영역에서 나오고 신뢰도가 상대적으로 낮지만 질의에 적합한 문서들은 하단에 배치를 한다라고 이게 나와 있어요. 쉽게 말하면은 좀 더 어, 사람들한테 신뢰도가 높은 문서들, 뭐 공식 문서라든지 아니면은 그 부분에서 전문화가 많이 돼 있는 사이트들은 웬만하면 상단에 올려준다라는 얘기고요. 어, 그렇지는 못하지만 뭐 예를 들어 저희로 치면은 저희 애드센스 워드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도메인 지수는 좀 낮지만 상대적으로 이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을 잘 정리해서 정말 가치 있는 문서를 주는 것들은 상대적으로 하단에 배치를 한다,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는 나와야 알겠지만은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공지사항으로는 그렇고요. 요 얘기는 사실상 검색이 좀 더 어려워진다. 저희 같은 컨텐츠 생산자 입장에서는 검색이 좀 더 어려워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스레드로도 적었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네이버는 대체적으로 구글을 따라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좀 대비를 하려면은 구글 문서를 이제는 조금 벤치마킹 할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검색 유입이랑 검색에 대해서 내가 트래픽을 가지고 오고 있는데, 그럼 본질님 저는 이제 망했나요? 이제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사실 엄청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 제가 본질 센스니까 본질 센스답게 어, 총 세 가지, 어, 세 가지 대응 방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자, 첫 번째, 검색 유입이 망한다라는 말은 애드센스가 망한다라는 말과 같지 않다입니다. 많은 분들이 검색 유입이 망하면은, 즉 검색이 망하면은 애드센스는 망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 애드센스라는 광고를 키워드를 잡아서, 즉 이 키워드에 관심 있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우리 광고를 클릭을 높이는 하나의 방식일 뿐이고요. 사실 애드센스는 어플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여러분들이 가치를 줄 만한 어떤 사이트들도 다 붙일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거를 제가 조금 더 쉽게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저를 많이 보신 분들 이거 아실 거예요. 그쵸? 결국 여러분들이 돈을 버시려면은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리지만 가격과 수, 이거 두 개면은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프라인 장사를 하시든 아니면 온라인 사업을 하시든 자영업을 하시든 어쨌든 우리는 얘랑 얘를 높이지 않으면은 수익을 절대 절대 낼 수가 없어요. 이거는 불변의 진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저희같이 애드센스를 하는 사람들은 여기에 해, 가격에 해당이 되는 부분을 애드센스로 할 뿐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흔히 강의라든지 아니면 유튜브에 나와 있는 이 트래픽을 가지고 오는 방법은 보통 크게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 있어요. 즉 검색 유입, 외부 유입, 그 다음에 내가 돈을 주고 사는 이런 광고 유입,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근데 아까 저희가 얘기를 했던 게 뭐였냐면은 이 검색이 이제는 조금 어려워지고 얘가 추천형으로 바뀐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즉 네이버로 따지면은 홈피드, 즉 홈판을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잠시 멈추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계속 애드센스를 할 건데 얘를 우리가 트래픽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 지금 남아있는 나머지 수단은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멈추시고 한번 살짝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너무 단순하게도 우리가 검색 유입에서 홈피드로 바뀌면은 홈판을 좀 준비를 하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아직 외부 유입과 광고 유입은 계속 살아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검색 유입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트래픽을 가지고 오는 게 중요한 거지 꼭 그걸 검색 유입으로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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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집해서 트래픽을 가지고 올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를 제가 오늘 꼭 드리고 싶었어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요. 두 번째, 트래픽이라는 거는 땡 달 수 있는 모든 곳이다. 아마 저희 단톡방이나 제 무료 강의 보신 분들은 이거 바로 나올 거예요. 여기에 들어가는 거 뭐죠, 여러분? 링크, 링크입니다. 자, 이건 뭐냐면은 여러분들은 결국 애드센스라는 광고를 다른 사람들한테 홍보를 해야 돼요. 우리 홈페이지에 붙어 있는 광고를 우리가 이 광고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우리 광고에 클릭을 하고 더 나아가서 이 광고주를 도울 수 있어야지 우리가 돈을 버는 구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결국 우리가 항상 난간에 걸리는 게 결국 트래픽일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저희가 외부 유입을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렇죠? 외부 유입은 여러분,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좀 조심스러운 표현이긴 하지만 어찌됐든 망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앞으로는 더더욱 더 이런 커뮤니티라든지 아니면은 더더욱 더 이런 플랫폼들이 결국 뭔가를 노출시켜 줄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이 생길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는 거는 제가 감히 예상컨대 지식인 아니면 네이버 블로그, 그 다음에 이제 막 뜨고 있는 네이버 카페, 요런 것들 중심으로 아마 하고 계셨을 겁니다. 근데 이거를 좀 틀을 조금 벗어나서 링크를 달 수 있는 모든 곳이라는 것을 마인드를 세팅을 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이거에 대해서 반박을 할까봐 제가 여러 가지를 찾아봤는데 아직도 여러분들이 모르는 외부 유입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어, 심지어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 과정인데 혹시나 나중에 추후에 제가 공유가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그까지 같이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두 번째였고요. 자, 세 번째, 키워드형 애드센스 다음을 염두를 하자. 키워드형 애드센스 다음을 염두를 하자라는 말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애드센스에 대해서 트래픽을 가지고 오실 때, 즉 우리 사이트에 우리 애드센스 광고가 붙어져 있는데 이 광고를 보게 하는 사람을 데리고 오려면은 우리는 무언가의 키워드를 잡아야만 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지속 가능하고 오랫동안 여러분들이 좀 더 성장하고 싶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싶으시려면은 결국 키워드형 애드센스에서는 살짝 어느 정도 벗어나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하지 말자라가 아니라 키워드형 애드센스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은 굳이 에너지랑 시간을 많이 써서 여기에만 몰입을 하지 않을 거라 라는 말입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지금 언론사거든요. 언론사의 기사인데 이 기사에도 이런 광고가 붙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근로장려금 어떤 어플, 어플에도 여기 애드센스가 붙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좀 많이 많이 사용을 하실 건데 점신이라는 사주 플랫폼에도 여기에 광고가 달려 있습니다.
즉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이거는 키워드를 여러 개를 잡아서 어 뭔가 트래픽을 발생을 시키는 거는 조금 거리가 멀죠. 앞에 나온 언론사는 좀 얘기가 달라요. 언론사는 키워드형 애드센스를 확장한 개념인 거고요. 여기서 키워드형 애드센스를 여러 개를 작성을 해 보시면서 우와, 이 키워드 나한테 좀 맞는데? 어? 이 키워드가 나한테 진짜 돈을 벌어주네? 이런 여러분들만의 전문화된 키워드가 나오는 순간 그걸로 그냥 가지고 가세요. 걔를 가지고 앱을 만드시던지, 혹은 걔를 가지고 one page를 만드시던지, 걔를 가지고 뭐 카카오톡 채널에 사람을 모은다든지, 즉 우리가 일회성 트래픽이 아니라 다회성으로 계속 재활용, 재활용해서 쓸 수 있는 트래픽을 결국 여러분들이 만드셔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애드센스를 하시게 되면은 사실 로직이 변하든 아니면은 뭐 검색이 어떻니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애드센스 망했니 이런 얘기는 절대 이제 안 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애드센스가 망하려면은 사실 구글의 애드센스가 망해야지 저희가 애드센스를 달 수 없는 거고요. 지금처럼 우리가 트래픽을 가지고 오는 사람이다. 즉 우리 나는 온라인 마케터로 성장을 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떠한 가격을 붙이셔도 저는 무조건 성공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본질센스에서 오신 분들은 이렇게 성장을 했으면 좋겠어요. 광고 하나 클릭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카피 문구를 광고랑 비슷하게 만든다든지 소제목 밑에 뭘 붙이고 이런 가벼운 것도 좋긴 하지만 조금 더 거시적으로 여러분들만의 사업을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그게 가능하려면은 사실상 여러분들이 트래픽을 가지고 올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 대해서 과연 이 검색 포털이 이제 검색이 이제 종말의 시대가 이제 도래했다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나는 애드센스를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를 제가 좀 큰 틀에서 좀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애드센스를 하시면서 나는 좀 더 오늘 본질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그냥 애드센스에 국한돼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전반적인 온라인 마케터로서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에 대해서 내가 트래픽을 가지고 오는 것들을 내가 좀 배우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무료 강의부터 원데이 컨설팅, 네, 무제한 컨설팅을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아마 조금 어렵긴 할 텐데 어, 결국 여러분들이 언젠가는 좀 미리 알아두시면은 좀 마음이 많이 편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만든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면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연말인데 어, 가족들과 혹은 지인분과 친구들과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